안녕하십니까. 2025년 전기 졸업과제로 RAG를 활용한 컨테이너 기반 microservice 운영 환경 관리 지원 시스템이라는 주제를 진행한 팀 14 트리톤입니다. 저희가 진행한 졸업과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연구 주제를 선정하게 된 배경을 설명하고 그 배경에서 도출한 문제점들, 그리고 그 문제점에 따른 연구 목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수행한 연구 내용과 연구 내용을 검증하기 위해 진행한 사례 연구와 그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진행한 연구의 결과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입니다. 여러 조사에 따르면 기업의 시스템 운영으로의 LLM과 MSA 도입은 계속 증가하는 추세로 2026년에는 도입 비율과 시장 규모가 각각 80%와 80억 달러를 넘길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흐름은 기업의 운영 방식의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MSA는 monolithic 구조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다수의 microservice의 약결합 관계로 구성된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특성상 MSA는 monolithic 구조에 비해 확장성이 높은 장점이 있지만 규모가 커질수록 복잡한 구조를 띠게 되어 시스템 배포에 필요한 배포 명세 작성과 운영 복잡성이 증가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저희는 MSA 배포 및 운영 단계에 LLM 도구를 도입하면 업무 효율성을 개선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은 연구 배경에서 도출한 기존 문제점들입니다. 먼저 조직 내부 데이터 기반 명세 작성의 어려움입니다. MSA 배포를 위해서는 배포 명세 작성이 필요합니다. 이 배포 명세 작성을 위해서는 시스템 운영을 위한 조직 내부 요구사항 파악과 각 microservice의 도메인 지식이 요구됩니다. 하지만 LLM은 기존에 학습되지 않은 조직 내부 데이터를 참조하지 못하고 규모가 큰 MSA의 배포 명세 작성에서는 배포 담당자가 필요한 모든 도메인 지식을 갖추기 어렵습니다. 이는 배포 명세 작성 정확도의 저하로 이어집니다. 다음은 fine-tuning의 한계입니다. Fine-tuning을 통해 도메인에 특화된 LLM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MSA 운영 환경에서 fine-tuning은 명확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우선 fine-tuning은 새로운 데이터마다 모델 전체 재학습 과정이 필요하고 학습 데이터의 내재화로 답변 출처 제시가 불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지속적으로 변경되는 최신 조직 내부 데이터의 반영이 지연되고 재학습 과정에서는 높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는 배포 명세 작성의 신속성 확보와 정확성 검증의 어려움이라는 문제를 낳습니다. 마지막으로 로그 및 resource metric 기반 개선 기능 부족입니다. 기존 시스템들은 로그와 리소스 상태를 단순히 수집하여 시각화하는 기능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따라서 운영 로그와 리소스를 활용하는 기능이 부족하고 이를 통해 배포 명세를 개선하는 기능 또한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이러한 문제점들로부터 설정한 연구 목표입니다. 첫 번째는 배포 명세 작성을 위한 조직 내부 데이터의 정의와 분류 기준 제시입니다. 이를 통해 조직 내부 데이터가 반영된 배포 명세 작성을 위한 조건을 제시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RAG 기반 배포 명세 생성 기능 구현입니다. RAG란 벡터 기반 유사도 검색을 통해 질문과 유사한 문서를 자동으로 참조해 답변을 생성하는 기술로 LLM의 단점인 hallucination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RAG 기술을 통해 배포 명세 작성 자동화 기능을 연구했습니다. 마지막은 에러 로그 및 resource metric 수집을 통한 배포 명세 동적 개선 방안 제시입니다. 에러 로그 및 resource metric을 내부 데이터와 함께 활용하여 기존의 수동적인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은 연구 목표에 따른 연구 내용입니다.
저희는 조직 내부 데이터를 목적과 범위에 따라 애플리케이션 정보, microservice 정보, 운영 정책 정보 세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각 범주의 세부적인 데이터 항목은 Kubernetes 배포 명세 필드 정의를 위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배포 명세 생성에 필요한 핵심 정보들이 체계적으로 포함되도록 데이터 항목을 정의할 수 있었습니다. 분류된 데이터를 RAG가 참조하도록 구성해서 사용자가 배포 명세를 작성하기 위한 정보를 일일이 찾을 필요 없이 배포 명세를 생성하는 방법을 도출했습니다. 다음은 RAG 기반 배포 명세 생성 기능입니다. 저희는 배포 명세 생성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표와 같이 4단계에 걸쳐 점진적으로 프롬프트를 개선했습니다. 초기 프롬프트 P1에서 시작하여 각 개선 과정에서 상세한 질의 내용, RAG 기술, 명시적 규칙을 순차적으로 추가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시스템이 조직 내부 데이터를 정확하게 참조하고 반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러 로그 및 resource metric 수집을 통한 배포 명세 동적 개선입니다. 배포된 MSA로부터 로그를 수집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수집된 로그 및 resource metric을 활용하여 조직 내부 정책에 따라 배포 명세를 자동으로 개선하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다음은 연구 내용의 실효성을 검증하기 위해 진행한 사례 연구입니다. 저희는 사례 연구 대상으로 MSA로 구축한 선물하기 서비스를 선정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총 6개의 독립적으로 배포 가능한 microservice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품 목록 조회부터 wishlist 추가, 주문 등의 주요 기능을 각각의 서비스로 분리하여 개발했습니다. 주요 기능은 화면의 사진과 같습니다. 해당 선물하기 서비스를 연구 대상으로 선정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서비스 의존성을 반영한 배포 명세 생성을 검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상품 주문이라는 하나의 기능을 처리하기 위해서도 그림과 같이 여러 microservice의 의존 관계를 필요로 하며, 이를 통해 제안하는 시스템이 서비스 의존 관계를 반영해서 배포 명세를 생성할 수 있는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조직 운영 정책 준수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포에 필요하지만 기존 LLM이 학습하지 못한 내용을 설정함으로써 시스템이 RAG를 통해 조직 운영 정책을 반영하는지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다음 그림은 선물하기 서비스의 배포 명세 작성을 위해 사용한 조직 내부 데이터 일부입니다. 여기에는 MSA 애플리케이션 정의, microservice 기본 정보, 조직 내부 정책과 같은 사람이 읽는 문서 형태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시스템이 앞선 조직 내부 데이터를 반영하여 생성한 배포 명세 파일의 일부입니다. 이를 통해 시스템이 내부 데이터를 정확히 배포 명세 필드 값으로 매핑하여 생성해낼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시연 영상을 통해 사례 연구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API 키는 회원가입 버튼 클릭 시 검증되며 검증에 실패하면 회원가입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회원가입 정보를 바탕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MSA 애플리케이션 관리를 위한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원격 접속을 위한 정보를 기입합니다.
배포 명세 생성 시 참조할 조직 내부 데이터를 업로드합니다. 모든 파일들이 저장 완료되었고 목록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질문 유형을 배포 명세 생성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배포할 MSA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요구사항을 명시하고 배포 명세 생성을 요청합니다. 시스템이 조직 내부 데이터를 참조하여 배포 명세 파일을 생성해줍니다. 로그 수집을 위해 로그 수집기 배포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생성된 배포 명세 내용을 복사합니다. 로그 수집기 파일은 압축을 풀어줍니다. 복사한 배포 명세 파일 내용을 YML 파일로 만들어줍니다. 로그 수집기 배포 파일과 생성된 배포 명세 파일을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할 원격 서버 환경으로 전송해줍니다. 서비스 원격 접속 페이지에서 별도의 SSH 클라이언트 없이 웹 UI에서 바로 원격 서버에 접속하여 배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모든 컨테이너가 running 상태로 서비스가 성공적으로 배포되었습니다. 외부 접속을 위해 node port를 설정해줍니다. 배포한 MSA 애플리케이션에 접속해봅니다. 컨테이너 내부 애플리케이션의 초기화를 대기 중입니다. MSA 애플리케이션이 배포 완료되었으며 모든 서비스가 정상 동작하는지 확인합니다. 상품 목록에서 원하는 상품을 wishlist에 담고 wishlist에서 해당 상품을 주문해봅니다. 주문이 완료되며 서비스의 모든 동작이 정상 동작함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내부 문서 반영에 따른 배포 성공률 증가입니다. 앞서 설정한 프롬프트를 통해 생성한 배포 명세로 배포 시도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P2에서 상세 질의를 추가해 배포 명세의 구조가 생성됨을 확인하였고, P3에서 RAG 기술을 도입해 내부 문서의 값이 배포 명세 필드에 정확히 주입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배포 명세 이력을 분석해 P4에 명시적 규칙을 추가함으로써 특수 오류 케이스를 극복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DevOps 성능 평가 지표인 DORA의 최고 등급인 엘리트 등급에 해당하는 배포 성공률 85%를 달성했습니다.
다음으로 fine-tuning 대비 비용 절감입니다. 문서를 최초로 한 번만 embedding하고 유사도 검색을 통해 필요한 문맥만 사용하는 RAG를 통해 높은 답변 정확도를 유지하면서 효율적인 비용 구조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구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RAG 기반 배포 명세 자동화로 담당자 지식 의존도 및 수작업 오류를 감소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배포 명세 생성 자동화 및 운영 효율성 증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로그 metric 기반 동적 개선 기능으로 운영 안정성 및 리소스 효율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운영 비용 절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로그 관찰 및 수집에 머물던 기존의 수동적인 시스템 한계를 극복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